안녕하세요. 오늘 입고 차량은 2019년 더 뉴 카니발 2.2 디젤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 2018년 12월 등록 차량으로 7만 킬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연비 효율성이 뛰어난 디젤이다 보니 패밀리카로 큰 사랑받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베이지 색상의 실내 모습은 한층 더 밝은 분위기를 전달해주는 듯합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가성비 좋은 추가 옵션 선택되어져 있고요. 가죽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동 메모리 시트, 출고 내비게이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경보, 360도 around view, LED 헤드램프, auto sliding door, 전동 트렁크 등등 안전 편의 사양 모두 갖춘 모델로 부족함 없는 주행 되실 듯 합니다. Auto sliding door 적용되어 있어 승하차 시 편리하게 사용되어질 듯 합니다. 2, 3열 시트 또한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는 빠지면 섭섭하죠? 그리고 넉넉함을 자랑하는 트렁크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만나보실 수 있는 2019년 더 뉴 카니발 2.2 디젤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 울산 국민차 매매단지 228호 넘버원모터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